대한민국 역사교과서를 지금 심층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대한민국 역사교과서 자체도 기존 교과서보다는 조금 자세히 되어 있는데, 사실은 그 정도 기술을 하기까지 방계 지식, 방계 사료적 뒷받침이 상당히 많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부터는 삼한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삼한은 사실 학교에서 다 배우긴 배웠는데 삼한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그냥 한반도 남부에 마한진한 변한이 있지 않았느냐, 그 정도 답변하고, 조금 더 공부를 한 사람들은 78개 소국 아니냐, 마한이 54개 소국이고 진한과 변한이 12개 소국씩 해서 전부 다 78개 소국이 아니냐 라는 정도를 이제 답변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 삼한 문제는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사실 이 삼한이 이렇게 중요하게 된 거는 이 대일항쟁기 때, 일제시대 때 일본인들과 그 다음에 해방 이후에도 일제 식민사관을 추종하는 역사학자들 책임이 상당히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이 삼한을 강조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 반도 사관 속에서 이 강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본이 우리나라를 점령하고 나서 우리 역사에서 대륙을 잘라버리고 해양을 잘라버리고 반도로 가둬놨죠. 그래서 반도의 북쪽에는 뭐가 있었느냐, 단군은 부인하고 기자 위만조선이 있었고, 결국 위만조선 자리에 중국의 식민지인 낙랑군을 필두로 한사군이 있었다라는 것이고요. 그럼 반도의 남쪽에는 뭐가 있었냐, 이 마한진한 변한이 있었는데 그 중에 이 변한을 가야의 전신이라고 말하고, 그 다음에 이 가야의 야마토왜가 가야를 점령해서 임나일본부를 설치했다. 그래서 이제 한국사는 반도사고, 반도의 북쪽은 중국 식민지, 반도의 남쪽은 일본 식민지다. 그 핵심이 이제 반도의 남쪽에는 마한진한 변한이 3세기 때까지 마한진한 변한이 있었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역사를 조금 알면은 3세기 때 마한진한 변한이 한반도 남부에다 차지하고 있으면은 여러 나라들이 없어지죠.
이게 백제, 신라, 가야가 갈 곳이 없는 거죠. 바로 여기에서 모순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사의 흐름은 그냥 물이 높은 데서 아래로 흐르는 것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한 안 맞는 이야기를 하면은 한국사의 경우 대부분 저 중화 사대주의 사관과 일제 식민주의 사관의 역사 왜곡이 있었구나 라고 생각하면 거의 정확한데, 이 삼한사야말로 그 낙랑군이 평양에 있었다는 낙랑군 평양설과 함께 우리 역사 고대사의 그 뿌리를 왜곡시킨 핵심 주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역사교과서를 보려면 기존의 지금 검정교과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해방 이후 지금까지 사용했던 학교에서 가르쳤던 국정교과서가 됐던 검인정교과서가 됐던 전부 다 총독부 학무국에서 편찬했다 그러면 별 차이가 없다 그랬죠. 지금 제가 인용하는 검정교과서는 이제 금성교과서인데요. 모든 교과서 내용이 다 천편일률적으로 같습니다. 삼한의 형성과 정치적 성장, 교과서에서 이런 제목 속에서 뭐라고 하냐면 첫 문장에 삼한은 한반도 중남부에서 성장하였다. 벌써 위치를 갖다 한반도 중남부라고 삼한을 갖다 딱 이제 규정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일제식민사하고 싸우면서 가장 강력한 무기로 계속 사용하는 게 뭡니까? 어느 책에 그렇게 나오는데, 어느 사료에 그렇게 나오는데 라고 하는 거죠. 교과서에서 설명하는 삼한에 대한 사료는 전부 다 중국의 삼국지라는 책하고 후한서라는 책을 가지고 다 쓰는 거예요. 이 삼국지는 우리가 삼국지라고 말하는 거는 소설 삼국지고요. 중국에서는 소설 삼국지를 삼국지 연의 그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중국에선 그냥 삼국지 하면은 진나라의 진수가 쓴 정사 25사 중에 하나인 정사 삼국지로 말하죠. 후한서도 마찬가지로 범엽이 쓴 후한서도 마찬가지로 25사 중에 정사인데, 그 중에 삼국지 오한선비 동이열전 그리고 후한서 동이열전에 한에 대해 나와요. 한. 우리가 대한민국 할 때 그 한자하고 마찬가지인 한에 대해서 나오는데 다 이걸 보고 쓰는 거예요. 그럼 한번 조금 읽어보면 <clears throat> 삼한은 한반도 중남부에서 성장하였다. 이 지역은 기후가 따뜻하고 비옥한 들판이 곳곳에 펼쳐져 있어서 일찍부터 농경이 발달하였다. 이를 바탕으로 진국이 성장하였다. 진국은 한과 교류하려 하였으나 고조선의 방해를 받았다. 이 교과의 논리는 뭡니까? 한반도가 남부에는 진이 있었고, 그러니까 여기에는 진이란 나라가 있었고요. 여기에는 고조선이 있었다는 거죠, 지금. 그런데 이 진이란 나라에서 중국 한 나라하고 무역을 하려고 하는데 고조선이 방해했다는 거예요. 실제 중국 사료의 내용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이 교과서를 보면 그야말로 소설 속에 있네라고 하는 게 정확한 이야기가 되죠. 보세요. 그러면 고조선 멸망 이후 철기 문화를 지닌 유이민들이 대거 남하하면서 커다란 사회의 변동이 진행되었다. 곳곳에 정치 세력이 성장하여 오늘날 경기도, 충청도, 전라도 지역의 마한, 낙동강 중상류와 동해안 지역의 진안, 낙동강 하류 일대의 변한 등의 연맹체가 형성되었다. 그런데 이거 이야기가 대단히 힘든 내용이에요. 왜냐하면 한반도 북부 평양 중심에는 고조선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한반도 남부에는 진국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 진국은 크게 성장해 가지고 한과 저 멀리 떨어져 있는 한과 교류할 정도로 성장했는데 고조선이 방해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고조선이 멸망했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진국이 떨쳐나가야죠. 오히려 멸망한 지역 북쪽으로 가야 되죠. 그런데 거꾸로 고조선 멸망 이후 철기 문화를 지닌 유이민들이 대거 남하하면서 삼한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럼 진국은 어떻게 됐다는 얘기예요? 갑자기 사라졌죠? 그런데 옆에 설명에 진국에 뭐라고 설명해 놨냐면 중국 역사책인 사기조선열전에 나오는 나라 이름이다. 과연 이 진국은 한자로 이렇게 쓰는 건데요. 이 진국이 과연 사기조선열전에 나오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교과서들은 보면 너무 거짓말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 따져봐야 돼요. 중국으로 표기된 경우도 있는데 무리 중자 써가지고 중국 여러 나라로 표기된 경우도 있는데, 이에 따른다면 고조선 말 한반도 중남부에 여러 나라가 있었던 것으로 추정된다. 여기도 사기 조선열전에 진국이라는 이름이 나온다고 하나 했죠. 그 다음에 또는 중국이라고 나온다고도 했는데, 이 진국이고 중국이고가 간에 고조선 말에 한반도 중남부에 여러 나라가 있었던 것으로 추정된다. 이것도 전부 다 한반도 중남부에 있던 나라들이다라고 교과서는 말하고 있는 겁니다. 과연 그런가 찾아보자는 거죠. 이 지도를 한번 이렇게 보면은요, 낙랑군을 평안남도에 갖다 놓고 평양 일대 갖다 놓고 대방군을 지금의 황해도 일대 갖다 놨죠. 그리고 마한진한 변한을 한반도 남부에 갖다 놓고, 뭐 마한진한 변한에서 이 대방군으로도 가고 왜로도 가고 왜에서도 오고 복잡하게 그려놨죠. 그런데 이 삼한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 중에 한편 삼한은 주변 지역과 활발하게 교류하며 더욱 발전하였다. 특히 변한은 우수한 철을 중국 군현과 왜에 수출하였다. 그러니까 이 변한에서 우수한 철을 중국 군현 대방군과 낙랑군과 왜에 수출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말해왔어요, 그동안? 이 우리나라 철기 문화는 위만이 중국에서 가져왔다는 거죠. 그런데 느닷없이 변한이 갑자기 이 철기를 갖다가 중국 군현과 왜에 수출했다는 건데요. 그 중국 군현은 낙랑군이 그 평양 중심에 있고 대방군이 황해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예전에 한번 그 토론회를 한 적이 있는데 아마 어떤 국회의원이 주최해가지고 그 낙랑군이 평양에 있다는 학자들하고 우리같이 낙랑군이 하북성 일대에 있었다는 학자들하고 토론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때 낙랑군으로 박사학위 받았다는 그 학자가 대방군이 황해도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대방군이 황해도에 있다는 자료가 어디 나옵니까? 그러니까 낙랑군이 평안도에 있었기 때문에 그 아래에 있던 대방군은 황해도에 있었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아니 그게 학문이냐고, 당신들 그러면 낙랑군이 어디 있었냐 그러면 대방군이 황해도에 있었는데 낙랑군은 대방군 북쪽에 있었기 때문에 평안도에 있었다. 그 논리 아니냐. 학문은 기준이 있어야지 그게 무슨 기준이냐고. 그런 적이 있는데 조금 이따 이제 다 뭐 말씀드릴 내용들인데요. 그러니까 하나같이 기준이 없어요. 기준이. 그러면 아까 이 교과서가 쓴 것이 다 삼국지하고 후한서를 보고 썼다고 했는데요. 중국의 삼국지는 그럼 실제로 뭐라고 말하고 있나, 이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은 대방의 남쪽에 있는데 동서는 바다로 한계를 삼고 남쪽은 왜와 접해 있다. 사방사천리다. 방가사천리. 한은 사방사천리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지금 사천리예요? 1천리밖에 안 되죠? 그럼 나머지 3천리는 어디다 엿바꿔 먹고 일천리 지역에 갖다 놓느냐 하는 이야기예요. 딴 것도 아니고 바로 삼국지 보고 한 거고 후한서도 마찬가지로 사천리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럼 삼국지 후한서를 보고 삼한이 사천리다. 삼국지 후한서를 보고 교과서를 썼는데 삼국지 후한서에는 삼한이 사천리다 라고 말하면 사천리 지역에 가서 찾아야 되죠. 사천리 지역에 삼천리는 어디라 엿바꿔 놓고 일천리밖에 안 되는 지역에 마한진한 변한을 갖다 놓고 가르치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clears throat> 원문을 읽어보면 전혀 안 맞는 거예요. 계속 읽어보면 삼한은 세 종류가 있는데 첫째는 마한, 둘째는 진한, 셋째는 변한이다. 진한은 옛 진국이고 마한은 서쪽에 있다. 진국이란 말은 삼국지에 나오죠. 환제와 영제 말년에 이 인물들은 중국의 후한, 중국은 유방이 세운 전한이 있고 광무제 유수가 세운 후한이 있죠. 그 후한의 황제들이에요. 후한의 임금들. 그 환제와 영제 말년에 한예가 강성해서 군현이 제어하지 못하자 백성들이 다수 한국에 유입되었다. 거난 중에 공손강이 둔유현 남쪽 황무지를 나누어 대방군으로 삼고 공손모, 장창 등을 파견해서 유민들을 모으고 군사를 일으켜 한예를 정벌하자 옛 백성들이 조금씩 나타났고 그 후에 외화하는 비로소 대방군에 속하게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먼저 이 둔유현이 뭐냐면 낙랑군 산하의 전한 때는 25개의 이 소속된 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낙랑군을 요즘 규모로 치면 한 도쯤 되는데, 그럼 그 도 아래에 읍면 단위가 25개가 있다가 후한 때는 18개로 줄어듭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에 둔유현이 있는데 둔유현 남쪽에 황무지를 나누어 대방군을 설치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낙랑군 둔유현을 어디라고 보냐면 지금 이제 교과서 쓴 사람들은 황해도 황주라는 거고 그 아래 대방군을 설치했다는 건데요. 이 대방군 황해도 지역이 지금 황무지예요. 황해도는 아주 옥토지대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보면은 다 앞뒤 안 맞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왜 안 맞느냐? 사방 사천리라고 되어 있는 걸 갖다가 일천리로 축소시켜 놨으니까 안 맞게 돼 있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예요? 3천리죠?
이 한반도 전체 3천리 플러스 1천리를 더해야 삼한이 되는데, 요 천리 지역에 삼한을 갖다 놓고 딴 설명들을 하려고 하니까 계속 세층 스텝이 꼬이는 거죠. 삼국지 보고 썼는데 삼국지하고 안 맞아요. 그리고 특히 이 공손강이라는 인물은 공손도라는 인물의 아들인데요. 요동태수 집안이에요. 이 집안은 시종일관 고대 요동, 지금의 하북성 일대를 장악하고 집안의 왕국을 만드는 게 평생 집안의 소원인 그런 집안이에요. 그래서 공손도가 있고 공손강이 있고 나중에 공손연이란 인물이 나중에 그 연나라를 세우고 황제를 자칭했다가 저 중국 위나라에서 사마선왕 사마의가 공격하고 고구려 동천왕이 동쪽에서 협공을 하면서 그 무너지죠. 그런데 이 공손강이란 인물이 지금 여기 고구려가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런데요, 이 어디 낙랑군 아래를 갈라가지고 대방군을 설치할 동안 이 공손도가 활동한 지역은 이 지역인데, 이 지역 사람이 여기로 와가지고 낙랑군 둔위원을 나누어서 대방군 설치할 동안 고구려는 눈뜨고 가만 보고 있겠어요? 처음부터 말 같지도 않은 전제를 갖다 놓고 하는 건데, 중국사를 좀 공부를 해봐야 돼요. 중국사. 중국사를 공부하면 공손강이 여기에 와가지고 낙랑군 둔위원을 나누어서 대방군을 설치했다, 이런 거는 전부 다 SF 소설에서나 가능한 이야기지 현실에선 가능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런데 마한진한 변한 중에서 진한은 이제 신라의 전신이다 라고 하는 데에 대해서는 큰 이견들이 없어요. 그런데 마한에 대해서 이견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삼한이 왜 중요하냐면 마한, 진한, 변한이 각각 고구려, 백제, 신라를 계승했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 계승관계에 대해서 최치원이 당나라 태사시중에게 한 말이 있어요. 태사시중이라는 직함은 지금으로 치면 총리나 최소한 부총리쯤 되는 직함이죠. 그때 태사시중에게 최치원이 뭐라 그랬냐면, 동해 밖에 세 나라가 있었으니 그 이름은 마한, 변한, 진한인데, 마한은 즉 고구려, 변한은 백제, 진한은 신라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고구려와 백제의 전성시에는 강한 군사가 100만이었습니다. 남으로는 오월을 침공하였고 북으로는 유의 연, 그러니까 그냥 유연제노라고 해도 되고요. 유연제노의 지역을 어지럽혀 중국의 커다란 해충이 되었습니다. 수나라 황제가 나라를 그르친 것도 요동정벌에 말미암은 것이었습니다. 오나 월이 어딥니까? 지금의 양자강 유역이죠.
그 다음에 유연제는 어디냐? 유는 보통 지금의 북경 지역을 갖다가 유주라고 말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연도 마찬가지로 이 북경 중심한 나라를 연나라라 그러죠. 그 다음에 제나라와 노나라는 다 산동반도에 있던 나라들이죠. 그럼 이야기는 뭡니까? 고구려와 백제의 전성시에는 강한 군사가 100만이었습니다. 이 강한 군사가 어디 있었냐면 다 중원지대에 있었다 하는 이야기의 대륙에. 그래서 이 백제와 고구려 군사가 지금 중국의 북쪽으로는 북경 일대와 산동성 일대를 뒤흔들었고 남쪽으로는 양자강 일대를 뒤흔들었습니다. 그래서 수나라 황제가 나라를 뺏긴 것도, 그러니까 수나라 문제나 양제가 나라를 뺏긴 것도 요동정벌에 잘못 나섰다가 뺏긴 겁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최치원은 당나라에서 외국인에게 실시하는 과거인 빈공과에 급제한 사람이죠. 그 최치원은 다들 어떤 중국 사람들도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왜 구당서 신당서에 최치원 열전이 없냐 이거예요. 최치원은 중국에서 수많은 문명을 드높인 인물인데 왜 없냐 이거죠. 당대 최고 지식인 중에 한 명인데요. 그 최치원이 딴 사람도 아니고 당나라 태사시중에게 보낸 편지에 이렇게 쓴 거예요. 마한은 고구려고 변한은 백제고 진한은 신라다. 그리고 고구려와 백제가 강할 때는 100만 대군이 있어가지고 이 대군으로 북쪽으로는 지금의 북경 일대와 산동반도 일대를 휩쓸었고 남쪽으로는 양자강 일대를 휩쓸었다. 그리고 수나라가 망한 것도 이 요동정벌을 잘못해서 망했다. 이렇게 말했죠. 그런데 그게 사실이 아니면은 당나라 태사시중이 뭐라 그러겠어요. 저 최치원 저 공부 좀 하는 줄 알았더니 이상한 사람이네 이렇게 말하겠죠. 그러니까 최치원이 한 이 말은 정확히 사실인 겁니다. 특히 중요한 거는 마한은 고구려고 변한은 백제고 진한은 신라다. 이렇게 말한 이 계보가 중요해요. 이 계통이. 그런데 이 계통에 대해서 최치원이 설명한 계통에 대해서 삼국사기 지리지 신라조에 보면은 고려 사관들이 최치원의 말이 그럴듯하다. 그러니까 최치원의 말이 맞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최치원은 신라 사람이잖아요. 신라 사람인 최치원, 당시에 당나라와 신라로 오갔던 국제적인 지식인이었던 최치원이 마한은 고구려고 변한은 백제고 진한은 신라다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고려의 사신 김부식을 비롯한 고려의 사신들도 그 말이 그럴듯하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교과서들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역사학자들은 아니라는 겁니다. 자기 자신들이 최치원보다 더 잘한다는 거예요. 뭘 어떻게 잘하는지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